자, 오늘은 파충류샵 더주에 놀러왔는데요. 이제 더주가 이제
이 감사는 내가 지키노라. 알았어, 미안해, 찍어.
자, 오늘은 이제 파충류샵
당신의 그 충정.
오늘은 파충류샵 더주에 놀러왔는데요. 자, 이렇게 주식형이 네, 아주 신나있는 더주에 놀러와 있습니다. 파충류샵 더주가 이제 세단장을 했다 해서 놀러왔는데요. 이제 파충류샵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왜 이렇게 비 안 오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파충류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면
빠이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가서 얘기를 하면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또또또또또또 좋아하는 그 남자도
네, 이렇게 직원들이 항상 재미나게 노래를 부르는 샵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아르헨티나 태구죠?
이렇게나 흔들거린 얼굴 어떠 아예 나오지도 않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너를 좋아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예. 얼굴 안 나오게라. 완전 모자이크 다 해야 된다. 어?
완전 모자이크요?
완전 다 해야 된다. 여기서부터 내 옥체 전부 다 안 나오게 해야 돼. 하면 나 진짜 너 거세할 거야.
<laughs> 네, 잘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일단 여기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면, 형 여기 누구누구 있어요?
이런 날들에 덧없이 덧없이 나를 거시고.
아니, 누구누구 있냐고요? 나일하고 태구 있어요?
나이로 나이로.
바라누스 나이로니쿠스.
태구 있죠? 네. 자, 여기 일단 나일 모니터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 안 켜지나요, 스팟?
다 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스팟을 이렇게 키면, 자, 이렇게 승질 부리면서 hissing하고 있는 나일 친구들이 있고요.
헤어날 수 없어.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아르헨티나 태구죠. 우리의 영원한 떡대들 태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자고 있는 태구들을 위해서 주식형이 노래를 열심히 불러주시네요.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말하래요.
자, 이제 옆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 직원분이 소개시켜 주신 건가요, 오늘은?
그렇지. 나는 사장이니까.
여기 뭐가 있나요?
아니어서 여기는 토케이 gecko가 있었는데 우리 집으로 갔어.
여기 혹시 꺼내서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 아,
한 마리 남아있어요.
한 마리 남아있대.
성체.
성체.
오, 네, 여기 토케이 초점이 안 잡혀. 자, 우리 morph 토케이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네, 빨간색 안 이쁘네요.
오, 잘렸다.
네, 그냥 파란 몸에 빨간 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소형 모니터 친구죠. 에키 모니터 친구가 있습니다. 열심히 퍼질러 자고 있는 에키를 직원분이 꼭 깨우시네요.
얼마 전에 아빠가 됐지.
아, 얼마 전에 아빠가 됐나요?
그렇지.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모니터씨.
부러워.
형은 언제 아빠 되세요?
영상 19분 걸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SOOM.
자, 여기 이렇게 beardie. 이 beardie morph 있나요?
네, 먹고 있어요.
어떤 morph인가요?
그건 사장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같은 경우는 어쩌고 레드 하이퍼 어쩌고였어.
네?
그 무슨 solid eye였나?
그렇지. 그렇지. 트랜스.
네, 그렇다 하네요. 위에는 뭐가 있죠?
뭐 있어요?
위에도 설마 토케이인가요?
비었어요.
비었나요?
Patternless 토케 있었는데?
이걸 치워야지.
네.
자, 이렇게 여기는 누가 봐도 호스필드네요.
아니, 동헤르만입니다.
동해르만이에요.
동헤르만이에요?
호스필드는 히읗으로 시작하고 동헤르만은 디귿으로 시작해서 서로 상이한 차이가 있는 종입니다, 영규님.
디귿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 하네요.
<laughs> 아니요, 다릅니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사이즈는? 네, 네, 동헤르만이라 하네요. 동헤르만 이 사이즈도 들어왔었어요?
이 사이즈 들어왔으니까 이 사이즈가 있는 거죠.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자, 여기는 이제 ocellate, 이번에 이제 애기들 받으셨죠? Ocellate. Ocellate baby들이 있고요. 얘네가 그 엄마 개체인가요?
그쵸.
엄마는 많고 아빠도 많아요. 그래서 누가 엄마고 아빠인지 몰라요.
아, 여기도 있고 ocellate 여기도 있어요. 참 많은 ocellate 들어왔네요.
하지만 많이 나갔죠.
네, 많이 나가도 많은데요?
하지만 많이 나갔기 때문에 덜 많은 거예요.
원래 개미 때만큼 많아요?
그렇죠.
자, 이쪽에는 이제 잘 팔리는지 모르겠는데 절지류 친구들이 많이 쌓여있네요. 절지류 친구 잘 팔리나요?
팔리다니요. 생물한테 분양이 간다고 표현을 해야죠, 영규님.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많이 분양 갔습니다.
본격 까는 영상인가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친구들은 이 친구 이름이 뭐죠?
프라시나입니다.
프라시나요? 이제 상당히 비싼 친구로 알고 있는데.
아까 전에 커피를 많이 마셔서 화장실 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자, 이 프라시나 친구들이 여기 있고 저쪽에도 두 마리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얘 둘이 끝이에요.
얘 둘이 끝이에요? 저기 있는 친구는 뭐예요?
네, 두 마리. 저기 뭐 있어요?
프라시나 비슷한 친구도 있던데 저기 건너편에. 얘 건너편에. 얘 뭐예요?
은혁이 형, 얘 이름 뭐예요? 몰라.
화장실에 누가 있어서 빨리 왔어요.
얘 뭐예요? 주식형?
얘는 Eastern green lizard. Western green lizard.
프라시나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네요.
아니요, 전혀 다릅니다. 얘는 이제 서식지도 다르고요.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싸나워요.
싸나워요?
근데 저한테 제가 자주 만져가지고 얘는 엉덩이가 다쳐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마데카솔 발랐더니 새살이 솔솔 나오고 있어요.
순한데요? 아이고. 역시 마데카스.
만능이지.
만능이죠.
얘는 베트남에 서식하는 종인데 바로 이제 palmated iguana라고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아직 소개를 안 했어요.
네.
이거 치우자. 얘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이런 두골이 되게 좀 특이하게 생긴 애들인데 여기가 그렇대요.
아, 뼈예요? 오, 그러네요. 상당히 이제 특이한 종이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쵸. 가격도 특이해가지고 절대 분양 문의도 안 오고. 얘는 한 쌍에 80만원.
가격이 얼마죠? 와, 너무 특이하네요.
그쵸. 이거 보세요. 이거 거의 메뚜기 같아가지고 만지면 움직이지도 않아요. 근데 내려놓는 순간
오, 점프도 잘하네. 아, 여기는, 아, 개구리.
얘는 아마존 milky frog.
아, 개구리. 저쪽에 있네요, 저쪽에.
그치.
우리 가격도 비싸고 크기도 비싼.
크기는 안 비싸요. 크기는 작아요.
크기 상당히 비싼데.
아, 얘들아 이거 앞에 문 닦자.
초점이 안 맞아? 네?
형 이거 들고 있을 테니까.
초점이 안 맞네요. 자, 개구리 친구가 이렇게 있죠.
이야, 들어, 들어, 뽑아.
상당히 귀엽게 생겼어요. 옆에서 문 뽑느라 바쁘시네요.
이것도 뽑아. 빨리, 형 힘들어.
자, 이 친구들 지금 유리는 방금 주식형이 빼가셨는데, 이제 이 친구 화트프죠. 화트프 지금 블루 폼인 친구들이 이렇게 위에서 놀고 있고요. 이제 그린 폼인 친구들이 벽에 붙으면서 놀고 있네요. 우리나라 청개구리 비슷한 친구죠. 블루 폼인 친구들은 상당히 이쁜데 저는 개구리를 싫어합니다. 네, 개구리는 상당히 싫어요. 자, 크레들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심각하게 싫은 토케이 친척 친구들도 있네요. 저쪽에도 이제 크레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도 크레 막 베이비들 몇 마리 합사돼 있고, 이쪽은 베이비가 쌓여 있고, 그런 이제 요즘 정리가 안 돼 있죠. 상당히 저번보다 넓어졌어요. 여기는 이제 도롱뇽 친구, 물에 사는 다리 짜리몽땅 스킹크 같은 도롱뇽 친구가 있는데, 주식형이 아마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했던 친구로 기억해요. 아까 죽은 척 해가지고 이제 죽은 줄 아는 그런 상당한 비주류죠. 자, 이렇게 돌다 보면 가는 길에 토케이도 많고 별거북이, 여기 커비거북이.
자, 별거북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별거북이 상당히 이쁜 친구들이죠. 알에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지 동글동글하네요. 자, 여기는 얘 이름 뭐지? 형원이 형, 얘 이름 뭐예요?
탈출하고 잡은 거지.
아무도 몰라요?
아가마 무슨 아가마인데 뭐냐 이거.
네. 애매한데 애가 생긴 게.
이거 탈출한 거 잡아가지고 딴 사육장에 같이 넣어가지고 너무 빨라 근데.
이따 주식형한테 물어봐야겠네요.
뭐야?
얘 이름 뭐예요?
마다가스카르 뭐였는데?
주식형이 오길 기다려야겠네요.
인터넷 쳐보면 되지.
자, 얘네 뭐예요, 형?
얘네가 그리스.
그리스.
이솝우화에서 토끼와 거북이. 그 거북이에요.
아, 그 거북이에요?
그리스요.
상당히 빠르다는 그 거북이랍니다.
얘네가 빠른 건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어 빠른 거.
항상 자고 있어서.
여기 있는 애 이름 뭐예요?
마다가스카르 콜라드 이구아나?
이구아나네요, 어쨌든.
이거 하나.
이구아나라네요. 이 친구는 이제 기찌죠. 우리나라에서 주식형이 브리딩을 성공하셨다는 그 기찌입니다. 꼬리가 이렇게 가시같이 많이 나 있어서 상당히 짜리몽땅하고 귀여운 친구예요. skink의 귀여움은 짜리몽땅이죠. 자, 위에는 자대게들이 있는데 물이 많이 꼈네요. 자대게 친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Giant day gecko, 줄여서 자대게라고 하죠.
못하는 사람들이 교육이 안 쓰더라.
자, 이쪽에는 이제 Sudan plate lizard 친구가 있고요. 한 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저가 작년에 여기서 한참 일할 때는 한 8마리, 10마리 그렇게 있었는데 지금 한 마리밖에 없네요. 얘는 뭐지? 주식형 어디 가셨지?
직접 화장실 갔어요.
Dart frog도 있네요. 자, 우리의 독화살개구리로 유명한 dart frog 친구들입니다. 푸른 무늬가 상당히 매력적이죠. 무늬가 둘 다 다르네요. 저와 개구리는 상당히 안 좋아해서 이만큼만 찍고. 자, 여기는 뭐 있나요?
사바나 모니터가 있습니다.
사바나 모니터 있나요? 우리 상큼하게 귀여운 베이비들인가요?
베이비 한 마리 남아있어요.
아, 베이비들인 줄 알았는데 베이비네요, 그냥.
원래 얘도 똥 싸고 지랄 발광 떨었는데 이제 하도 만져대서 tame이 됐어요.
오, 역시 지랄 발광할수록 귀여운 법이죠. 초점이 안 맞네요. 아이씨, 가버리네. 썩을 놈 새끼.
자, 이 친구는 뭔가요?
얘네는 rough green snake라고 벌레 먹는 뱀이에요.
아우, 사육이 상당히 극혐이겠어요. 오, 빠르다.
교목성 뱀이어서 빨라요.
오.
그리고 찐따 같아요.
무나요?
안 물어요.
상당히 많이 찐따네요.
저는 무는 모습을 볼 수 없고 정면샷이 매우 귀여워요.
정명을 초점이 안 맞아요. 가만히 있어요. 초점이 맞는데. 네, 이렇게 생겼네요. 초점이 카메라가 상당히 못 잡네요. 네, 때려치죠. 자, 뒤에는 blue tongue도 있고 이렇게 목도리 친구들도 있고, 네. 저기 뒤에 가면 이제 레게 친구도 있으니까 레게 친구도 혹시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leopard gecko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처음 보는 직원분이셔서 상당히 낯서네요.
3주 전에 됐어요.
아, 네, 레게들 여기 베이비들 있는 곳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이제 전부 분양 중인 베이비들이 있고요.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들어와 있어요.
상당히 다양한 친구들이네요. 조금 신기한 친구들 있나요?
신기한 친구라고 하면은,
퀄리티가 조금 엄청 레몬 레몬 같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불나불나 같은 친구들 있나요?
아, 레몬 같은 친구들은 여기 없고요. 레몬은 또 따로 특별한 곳으로 모셔.
아, 우리 레몬은 모셔야죠. 우리 눈 깨진 레몬들은 모셔야 돼요.
이 친구가 hypo snow lemon.
아, 와, 스노우 레몬인가요? 상당히 맞지 않은 조합인데 상당히 이쁘네요. 자, 우리 레몬도.
Hypo가 들어와서 몸에 점이 없어요.
레게는 점이 있어야 레게인데 점이 없다니.
점이 없는 매력이 또.
자, 우리 레몬 친구도 있고 불나 같은 친구도 있나요? 불나.
아니야, 불나는 없어요, 아쉽게도.
아, 레몬만큼 특이한 친구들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레몬만큼 특이한 친구는 아니지만 제가 요즘 더주의 마스코트로 밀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아, 밀어내시나요?
스노우 디아블로 블랑코 백숙입니다.
아, 블랑코 좋죠.
이름도 있어요.
오.
더주 레게에서 유일하게 이름이 있는 친구예요.
아이고, 미안해. 왜 백숙이죠?
이제 디아블로 블랑코다 보니까 온몸이 새하얘가지고 그냥 생닭 같아 해서 누군가 백숙이라 붙였어요. 유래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상당히 핑크빛이 이쁜 친구네요. 은은하게 도는 핑크빛이.
이제 얼마 전에 산란도 했으니까 조만간 또 매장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오. 다른 친구 또 소개시켜 주실 친구 있나요? 저기 슬라이워시 찐따들 좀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
얘네들은 뭐 딱히 소개시켜드릴 게 없어요. 워낙에.
네, 상당히 찐따죠.
아니요, 얘네 너무 잘 물어요.
이번에 생태관에 한 마리 전시하긴 했는데 상당히 사육환경 해주면서 찐따 같은 걸 느꼈어요.
얘네가 너무 잘 살아서 걱정이에요.
네, 상당히 못 살 것 같은데 너무 잘 사는 친구들이어서 스팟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고 이제 막 나무 탈 것도 필요한 그런 찐따들이에요.
물틈에서 똥 싸고.
자, 생긴 거는 아머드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냥 빠른 거는 아머드보다 훨씬 빠릅니다. 아머드는 약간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성격이라면 얘네들은 빨리빨리 움직이는 그런 성격이죠.
그리고 또 여기 또 The Zoo 자랑이 한 마리 있죠.
어떤 친구인가요?
볼 파이톤 암컷 성체입니다. 이제 얘는 딱 봤을 땐 그냥 노멀처럼 생겼지만 이제 het이라고 이제 유전 인자를 보유해서 이제 나중에 짝짓기를 할 때 het을 이 pied het 들어가 있습니다.
암성체. 무슨 햇이죠? 아, pied het 좋죠.
Pied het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다음번에 수컷 het pied랑 붙이면은 지금 연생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한 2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몇 년 됐나요?
2년에서 2, 3년?
이야, 확실히 1년 반 키운 거 만지다가 이거 만지니까 다르네. 야, 다른 친구들 있나요? 막 스크럽 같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Scrub python 또 저기 있죠. 또 베이비가 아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스크럽이 없어요. 있네요.
없다면서요?
있을지 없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뭔가 느낌이 house scrub이 있네요.
스크럽은 저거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한번 쏘인 기억이 있어서 일할 때 물더라고요, 스크럽이.
아, 너무 잘 물죠.
이렇게 카펫 같이 생긴 스크럽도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카펫이라고요?
아니, 카펫이네?
스크럽이에요.
스크럽인가?
네, 카펫은 더 이뻐요. 카펫이랑 이런 똥뱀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스크럽 똥뱀이에요, 똥뱀. 위에는 뭐가 있죠?
얘는 이제 Hypo mucosus.
무코서스가 있네요.
우리나라에 딱 3마리 들어있는데 그중 한 마리가 The Zoo에 있습니다.
오, 아, 상당히 자랑스러운 친구네요.
또 이제 여기는 사장님 애완동물.
불킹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불킹은 팔렸나봐요. 애완동물로 있었는데.
그쵸. 그런 친구들은 이제 돈만 주신다면 언제든지.
아, 역시 돈이 짱이야. 돈이 최고야.
이제 이 친구가 California banded king snake.
그리고 또 특이한 친구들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
특이한 친구가 이제 인디고 앞쪽에 있거든요.
인디고 앞쪽에 있나요?
원래 인디고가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앞쪽으로 옮겼어요.
블루라네요.
근데 블루가 와서 꺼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눈으로만 한번 감상해주시면.
눈으로만 호강해야죠. 인디고를 이제 다루긴 해야 되는데 검은 친구밖에 없어서
인디고가 아마 저쪽에 있어요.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주실 수 있나요? 영상에 바람 소리가 들어가면 못 빼서. 우리 인디고 친구가 여기 있는데요. 상당히 굵네요.
이제 2m 좀 오버되는 친구고요.
얼굴이 이쪽에 있네. 수컷인가요?
아니요, 암컷이에요.
암컷이라고요? 아,
수컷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가셨나요? 여기 얼굴이 있는데 인디고가 지금 블루가 와서 눈이 약간 뿌였네요. 인디고는 약간 눈의 문양이 특징적인 친구죠. 자, 우리 사장님 일하신 쪽 옆에 가면 제 애완 beardie랑, 위에는 뭐죠, 사장님?
얘는 scrub python이요.
상당히 큰 스크럽 친구가 있습니다. 와, 큰 리빙인데 꽉 차네요.
무서워요.
<laughs> 왜 무서워요? 상남자는 안 무섭다면서요. 누가 에키 열어놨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The Zoo를 탐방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저기 안쪽도 몰래 침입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롱.